안녕하세요. 웰빙매니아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건강 효능을 제공하고 영양소가 풍부하여 여러 가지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는 고구마의 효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1. 시력 건강 유지. 고구마는 비타민 A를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A는 로놉신이라는 시각 색소의 중요한 성분으로 저조도에서의 시력을 유지하는 데 필요합니다. 비타민 A 부족은 야맹증, 건성결막염, 각막 손상 등 시각 관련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A는 망막의 건강을 지원하고 시력의 선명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비타민 A는 노화에 따른 황반변성과 같은 연령 관련 시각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베타카로틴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시각세포의 손상을 방지하고 눈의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효능이 있습니다. 2. 면역력 강화. 고구마는 비타민C가 풍부하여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C는 백혈구의 생산을 촉진하고 이들 세포의 기능을 강화하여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또한 비타민C는 상처 치유를 촉진하고 염증을 줄이며 면역 반응을 조절합니다. 비타민C는 체내의 자유 라디칼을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면역세포가 효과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하여 감염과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3. 소화 건강 개선. 고구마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 시스템에 효과적입니다. 식이섬유는 장의 운동을 촉진하고 대변의 부피를 증가시켜 변비를 예방합니다. 이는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지원하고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면역 기능을 지원하고 염증을 줄이며 소화 과정에 효과적입니다. 4. 혈당 조절 및 당뇨병 예방. 고구마는 저혈당 지수를 가진 식품으로 혈당 수치를 천천히 올려 혈당 변동을 줄입니다. 이는 인슐린 분비를 안정화시키고 당뇨병 환자에게 적합한 식품입니다. 저혈당 지수 식품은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고 장기적으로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고구마의 식이섬유는 장의 소화 속도를 늦추어 혈당 수치의 급격한 변화를 방지하며 식이섬유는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5. 심혈관 건강 개선. 고구마에는 칼륨이 풍부하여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칼륨은 나트륨의 배출을 촉진하고 혈관을 이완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이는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고구마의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항산화 작용은 혈관 건강을 유지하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입니다. 6. 체중 관리. 고구마는 낮은 칼로리와 높은 식이섬유 함량으로 포만감을 제공합니다. 식이섬유는 장에서 부풀어 오르면서 식후 포만감을 유지하고 과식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체중 관리와 비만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고구마의 복합 탄수화물은 천천히 소화되어 지속적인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이것은 에너지 수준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불필요한 간식 섭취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7. 피부 건강. 비타민 A는 피부 세포의 성장과 재생을 지원하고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는 데 필요합니다. 비타민 A는 피부의 각질층을 유지하고 피부 문제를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비타민 C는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여 피부의 탄력성을 유지하고 주름을 예방합니다. 또한 비타민 C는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과 조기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고구마의 항산화 성분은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과 염증을 줄이며 피부의 건강과 미용에 효과적입니다. 8. 뼈 건강. 고구마에는 칼슘과 마그네슘이 포함되어 있어 뼈의 강도와 밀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칼슘은 뼈의 구조를 강화하고 마그네슘은 칼슘의 흡수와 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A는 뼈 성장과 재생을 지원하고 뼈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이며 비타민 A의 결핍은 뼈의 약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9. 에너지 증진. 고구마는 복합 탄수화물이 풍부하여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공급합니다. 복합 탄수화물은 소화가 느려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제공하여 피로를 예방합니다. 또한 고구마는 비타민 B군이 포함되어 있어 에너지 대사를 지원합니다. 비타민 B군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대사를 촉진하여 에너지 생산에 효과적입니다. 오늘은 고구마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웰빙매니아가 구독자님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